빠방. 둘, 셋, 넷, 다섯. 빠방. 하나, 둘, 셋, 넷, 빵. 하나, 둘, 셋, 넷.
아, 어르신들 안녕하세요.
빵빵! 얘들아 비켜! 얼른!
뭐야? 여기 일방통행길도 아닌데.
아줌마.
엄마 비켜요, 비켜요. 이게 다 일방통행길이라고.
여기는 일방통행길이 아니라 쌍방통행이에요.
아니 뭐래, 이 동네는 죄다 다 일방통행길이라고.
누가 그래, 누가 그래요? 여기는 일방통행이 아니라고요.
아니 내가 이게 몇 년을 살았는데 일방통행인지 쌍방통행인지 그것도 모르겠어?
아니 빨리 나가야지. 몇 년을 살면 뭐해? 나 여기서 30년을 살았어. 왜 그래?
아니 30년을 살면 뭐해? 일방인지 쌍방인지 그것도 모르면서 이런 무식한 여자 같은 이라고. 빨리 빼라고.
뭐야, 무식?
그래 무식! 얼른 빼!
길이 좁으면 다 무식인 줄 알아?
그래 빼!
길이 좁으면 다 무식이고, 길이 좁으면 다 일방통행인 줄 알아?
빼라고 얼른. 차 빼.
아, 진짜 뭐 하는 거야 진짜. 아유, 진짜.
아니 뭐 하는 거예요? 잠깐 기다려요.
차 밀려있네.
빼 얼른.
진짜.
아줌마, 뒤로 빠꾸해서 가.
짜증나.
아, 뒤로 빠꾸해서 가.
빵! 빨리 빼 얼른.
아, 진짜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여기는 쌍방이니까 알아 좀 비켜요.
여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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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왜 무슨 일이야?
여보야, 이 아줌마가 일방통행 길도 아닌데 일방통행이라고 길도 안 빼줘.
아우, 이 느끼하게 생긴 아저씨는 누구야?
근데 더 그런 건 나더라.
그런 건, 응.
아, 예, 소품이에요.
어, 무식이래.
아휴, 누가 우리 이렇게 이쁜 애기한테 무식이라 그래?
빼 얼른. 차나 빼.
어떤 여자가?
내가 그랬다.
당신이야? 당신?
왜?
어디서 무식이래?
어우,
아이고, 진상같이 생겨가지고 아주 정말.
우리 회사 이겨라.
여기가 길이 좁아서 그렇지 일방통행이 아니야.
아니 뭐예요 지금 이 동네 사람들 단체로 나와서 지금 다 나한테 협박하는 거예요? 아이고 진짜.
아니 이봐요 젊은이.
왜 할머니?
여기가 일방통행이 다 아니라는데 협박이 아주 우기면서 뭐하는 짓이야 지금?
웃기기는 내가 진짜 동네 치사해서 내가 이 길로 오면 내가 두 번 다시 사람이 아니다, 사람이 아니야.
아이고, 진상이다 정말.
아우 치사해. 어우.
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진짜.
자기야, 우리 애기가 참아, 우리 이쁜 애기가 참아야지. 아이고, 저 진상.
아니 무슨 일 있어요?
아, 예. 어떤 여자가 여기 와서 일방통행이라면서 아주 진상을 부렸대요.
네. 어머, 아유 우리 동네 사람 아닌가 봐. 많이 황당했겠어요.
그러게요. 그러게요.
아유, 그러게 이 동네는 길을 왜 이렇게 만들었나 모르겠어.
맞아.
정말 길도 좁지 차도 많지.
그러길래 택배 아저씨들도 여기가 오기 싫대잖아. 길이 좁아서.
어디 택배뿐인가? 좁은 길에 주차까지 잘못해봐 택배 아저씨도 못 들어온다니까.
아, 이놈의 동네. 죄다 일방통행인 것도 열받아 죽겠는데, 어? 일방통행길 아닌 것도 좁아 터져서는 아우 속 터져.
나도 속 터진다.
아우, 속 터져.
어디 갔어? 우리.
얘 빨리 안 나오고 뭐하니? 또 누가 쓰레기를 이렇게 내다 버렸네.
엄마 왜 그러세요?
아니, 누가 또 이렇게 쓰레기를 내다 버렸구나.
아, 또 누가 이렇게 많이 버렸대.
그러게, 한 동네에서 살면서 서로들 얼굴들을 모르다 보니까 이렇게 나 몰라라고 쓰레기 갖다 내다 버리는 거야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냄새도 많이 나는데.
정말 지겹구나. 냄새 이거 고약해서 어쩐다니. 아이고, 속 터져.
아유, 나도 속 터져.
아이고, 속 터져.
아이고, 속 터져.
일방통행로 아주 좁게 꼬불꼬불 길이 좁으니 사람들의 마음도 좁아지네. 뛰뛰빵빵 주안2동 뛰뛰빵빵 일방통행. 빌라 건물들 계속 건축 중 쓰레기도 늘어나네. 서로 모르는 얼굴들이니 배려라곤 하지 않네. 뛰뛰빵빵 주안2동 뛰뛰빵빵 빵 일방통행. 그래도 우리 주안이동이 우리에겐 최고라네. 찌푸린 얼굴 주름살 펴고 모두 함께 웃어보자. 뛰뛰빵빵 주안2동 뛰뛰빵빵 우리 동네. 뛰뛰빵빵 주안2동 뛰뛰빵빵 소통해요. 뛰뛰빵빵 주안2동 뛰뛰빵빵 우리 동네.